안녕하십니까. 3월 19일 제18대 선거무효 소송인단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진빈입니다. 오늘은 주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천만 국민에게 모두 주권이 있다고 헌법 1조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 1조.
이반성님 안녕하세요. 김미경님, 정동현님, 최하린님, 홍성표님, 박성식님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헌법 1조라는 것은 으뜸 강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모두 다 헌법을 지켜야 되는데 헌법이 130조가 있고 그 다음에 수만 가지 법률이 있습니다. 그 중에 헌법 1조가 가장 중요한 강령입니다. 그런데 2012년 12월 19일 날 헌법 1조를 무너뜨렸어요. 그러니까 주권을 무너뜨렸다는 이야기죠. 그것은 5천만 국민의 주권을 개표 조작을 해가지고 데이터 바꿔치기를 해서 2등짜리를 1등으로 만들었던 사건이 지금도 해결되지 않고 있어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해결하면은 헌정 회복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헌정이 회복이 되는지 우리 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예, 지금 선거 소송을 해서 지금 현재 그 법원에 지금 소송 계류 중입니다. 18대 대선 재심 신청을 해서 계류 중이니까 대법원에서 재판만 진행되면은 그 재판부의 재판 과정을 생방송으로 그 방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촛불을 모으지 않아도 촛불보다 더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합법적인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헌정회복을 하고 새로운 정치 질서가 잡힙니다. 즉 지금 여야당들이 다 밀려나가고 아주 순수하신 분들이 여야당을 만들어서 새로운 정치가 시작됩니다.
결국은 헌정을 무너뜨린 사람들은 여당, 야당, 특히 이명박, 박근혜, 새누리당이 무너뜨렸는데, 이것을 소송인단 한영수 대표와 김필원 대표 포함 6,644명이 2013년 1월 4일 날 대법원에 선거소송을 냈습니다.
선거소송을 냈는데 공직선거법 절차에서 이것은 선거행정에 대한 그 불법, 위법 선거를 입증해가지고 데이터 바꿔치기가 확실하게 입증된 것을 대법원에 선거소송을 넣었는데 공직선거법 225조에 의하면은 대법원은 선거소송이 접수되면은 다른 쟁송을 일체 제껴두고 선거소송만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것도 6개월 이내에. 그런데 대법원이 전혀 선거소송을 하지 않고 박근혜가 가짜 대통령이 탄핵, 그러니까 박근혜가 지난번에 방송 때 가짜 대통령은 그 자체가 헌정 파괴범이고 헌법을 파괴한 사람이기 때문에 검찰 형법 적용 대상이거든요. 검찰이 반드시 이명박 박근혜를 체포해가지고 수사하고 그 다음에 죄를 입증해서 법원에 공소장을 넣어가지고 선거내란, 국헌문란죄로 공소 제기를 해야 되는데 검찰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대법원이라도 자기들이 선거소송을 해야 되는데 대법원이 180일을 넘어 5년 3개월 동안 선거소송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최하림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2013 수 18이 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 원본입니다. 2013년 1월 4일 날 제수한 원본인데 2017년 4월 27일 날 김창석 대법관이 박근혜가 탄핵돼서 없으니 소이익이 없다. 그래서 각하 처분한 것을 한 달 후에 5월 26일 날 김필원 대표께서 재심소장을 넣은 것이 2017 제수 88입니다. 그러면 제수 88도 대법원에서 받아들였어요. 대법원에서 왜 재판을 않고 있는 거죠? 대법원이 재판만 하면은 헌정이 회복된다. 그래서 저희 주권당은 헌정 회복이 1순위 아젠다라고 하거든요. 강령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법치 회복, 세 번째는 주권 회복인데 그게 다 사실은 똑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된 것은 우리나라 김필원 대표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나라 법원이 판사들이 가장 나쁜 인간들이다. 법을 결정해주고, 그러니까 쟁송 관계가 있을 때는 법원이 판결을 해줘야 되는데, 법원이 위반을 하는 것은 판사가 위법을 하고 선관위원장 출신 270명이 되는데 부정선거 책임자이면서 대법원 판사들이 선거소송을 5년 3개월 동안 안 한다는 것은 대법원이 헌정을 무너뜨렸다. 법치도 무너뜨렸다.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권당을 만들어가지고 현수막을 걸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 대표께서 그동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대충 멘붕 시대에서 같이 어떤 행동을 하셨죠? 그 대법원 선거소송을 안 한 것에 대해서
예, 선거소송을 안 하는 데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법원에 재판 촉구를 수차례 했습니다. 수차례 했는데도 계속 재판을 거부하고 있고 끝까지 지금 현재까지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가 하면 더구나 대법원이 그 선거 무효 소송을 거부한다는 것은 대법원 자체가 그 뭡니까?
존재 가치가 없는 거 아니야, 사실은.
존재 가치가 없고, 예, 존재 가치가 없고 불법 권력입니다.
예.
그리고 이미 박근혜 때 그 대법원에서 청와대 박근혜한테 선거 무효 소송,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제 부정선거다는 내용을 보고를 하고 나서도 재판을 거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국민을 완전히 무시하고 개똥으로 보고 있고, 국민 너는 국민이 아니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재판을 안 했는 거예요. 지금도 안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은 끝없이 분노를 하고 집에 있는 식칼이라도 들고 나와가지고 혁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진짜 민주주의라면 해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런 교육훈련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런 민주투쟁을 못합니다.
그래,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 소송인단에서는 이 정당을 만들어서 국민들 여론을 수렴해가지고 알리는 것입니다. 알리기 위해서 정당을 만들고, 그러고 이 알리짐으로 해서 기존 여야당은 자동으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왜냐? 당연히 여야당이 선거무효 소송을 하락하고 부정선거는 안 된다 해야 될 여야당이 더구나 보수우파라는 당이 침묵을 하고 도리어 방해를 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보수우파가 아니고 수골통도 아니고 이거는 뭐 논할 수가 없습니다.
범죄자예요.
범죄자 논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질 나쁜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리가 힘이 약하고 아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같은 세력을 다수로 만들면은 우리들의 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권당으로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집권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국민운동을 해서 나가면은 여야당을 밀어내는 역할을 하면서 새 역사를 바꾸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충을 하면은 대법원이 선거소송을 5년 3개월, 180일 이내라면은 2013년 7월 4일 날까지 선거소송을 반드시 재판하고 결론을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5년 3개월 동안 재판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은 선거소송을 재판할 경우 100% 선거무효 판결이 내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12월 18일에 만든 박근혜 51.6%를 5천만에게 12월 19일 날 시청시켰습니다. 12월 19일 날 124만 표나 뒤진 박근혜가 뒤진 실시간 데이터는 폐기 처분해버리고 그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 수십 개 조항을 위반했다는 것을 소송문에 적시했기 때문에 대법원이 선거소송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안 한 거예요. 모든 조건을 갖춰줬는데
예, 이제 그 이유를 제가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그 중앙선관위 공문을 1분간 데이터를 그 우리 민경석 씨 팀에서 밝혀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밝혀내가 그 밝혀낸 기록을 보니까 개표 방송이 완전히 조작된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 조작된 개표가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거 무효죠.
선거가 무효입니다. 인정하겠습니까? 그런 사건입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그래서 재판을 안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재판을 열면은 그것이 밝혀지고 드러나면은 그 재판을 생방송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 세계에 타전되면은 대한민국 대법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그 대통령 그때 당시 박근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재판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8대 대선 선거 무효를 대법원이 판결해버리면은 18대 대통령이라고 하는 박근혜라는 사람은 저절로 아웃되고 끝나고 19대 대통령도 당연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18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이 가장 중요한 법적 절차예요.
예, 맞습니다.
그것을 대법원이 4년 3개월 동안, 아니 5년 3개월 동안 끌고 왔다는 것은 대법원이 우리나라 헌정사상 최악의 범죄 집단이라는 이야기죠.
예.
그 사람들이 아직도 멀쩡하게 우리 국민 세금을 받고 거들먹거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서 대법원을 포위해가지고 선거소송해라. 그렇게 해서 촛불 집회 10분의 1만 둘러싸도 대한민국 헌정이 회복됩니다.
지난 촛불도 굉장히 영향력이 컸는데 이 대법원 선거무효 소송 하면은 촛불 이상으로 영향력이 큽니다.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전 세계가 보고 있을 것입니다. 촛불 끝에 대선 부정 무효되고 박근혜 무효되고 박근혜와 이명박이가 구속돼서 사형당하는 꼴을 보고, 그러면 19대 대통령 스스로 그만두든가 아니면은 그것도 어물쩡거리면은 나중에 박근혜와 같은 그런 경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게 18대 대통령이 가짜인데 18대 대통령 선거가 선거 무효 소송이 대법원에 진행 중인데 국회가 가짜 대통령을 탄핵했어요.
예.
그것도 불법입니다. 헌재가 파면했습니다. 그것도 불법입니다.
그런 불법입니다.
헌법 65조에 의해서 60일 이내인 2017년 5월 19대 대선이라고 선관위가 선거를 했어요. 선거 행정을 했어요. 선거라는 것은 법에 의해서 집행이 돼야 되는데 헌법 65조를 그러니까 가짜 대통령을 탄핵, 불법 탄핵하고 진짜 대통령을 탄핵해야 되는데 가짜 대통령을 불법 탄핵하고 선거일을 정한 5구 대선은 그 자체가 위법 대선이다. 그러므로 당연히 현재 대통령 행세를 한 11개월 해온 문재인도 불법 가짜입니다. 이것을 국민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예, 국민들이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그 개표 과정이 선거법을 위반하고 불법 행위를 했기 때문에 무효다는 것입니다.
개표 조작했고
예, 개표 조작이 이제 불법 행위입니다. 그래서 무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세훈, NLL, 새누리당 관련해가지고 전부 다 예, 총체적인 부정선거였습니다.
윤정훈 목사
그래서 재판을 하면은 재판장의 재량행위가 제로입니다.
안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법대로 하면 되는 거죠.
예, 법대로 우리 증거대로 재판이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하지 않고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헌정 회복을 위해서는 대법원이 지금이라도 선거소송을 해야 된다.
선거, 예, 그겁니다.
속행해야 된다. 예, 그리고 다음번에는 법치 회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이따가 10분 후에 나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